안녕하세요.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어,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렇게 적중을 해왔기 때문에 자, 저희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의 적중 내용들을 완전히 다 모아서 어, 이렇게 책으로 냈어요. 물론 완전히 다 모으지 못했고 일부만 이제 편집을 했습니다. 완전히 다 모으고 싶었으나. 자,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제가 편집을 하고 제가 모은 게 아니고 실제 수강생 선생님들이 백 퍼센트 작성해 주신 내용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더 많이 적중했는데 어, 더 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다 실지 못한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한 문제당 수십 번씩 풀었기 때문에 그거를 다 실기도 참 어려운 노릇이어서 일부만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를 요약해서 어, 책으로 냈습니다. 자, 그래서 앞 시간에 논술 교육과정 A 어, 적중 해설을 다 했고요. 이제 교육과정 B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 B도 이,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정말 한 문제 한 문제 다 적중했기 때문에 어, 교육과정 B 적중 해설만 수십 페이지가 됩니다. 정말 이 적중 해설하면서 막 지쳐요. 너무 많으니까. 자, 그런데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강의실에서 똑같이 풀어본 그대로 진짜 시험장에 가서 그대로 쓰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의 적중은 문제를 똑같이 써보고 똑같이 답 써본 걸 그대로 가서 쓰면 되는 그런 적중을 의미합니다. 수천 페이지 중에 꾸석탱이 어디 있는 거 거기서 나왔느니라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그 다음에 암기장 이백 페이지밖에 안 되거든요. 저희 암기장은요 오십 회독, 백 회, 백 회독이 수두룩합니다. 제가 다 외울 수 있게 또 함께 해드려요. 음원 파일 드리면서. 그래서 오감을 활용해서 눈으로 보면서 귀로 들으면서 입으로 말하면서 손으로 쓰면서 이렇게 암기가 저절로 되는 프로그램을 저희는 다 선생님들께서 따라하고 계시고요. 자, 그런 책에서 나온 것 이백 페이지니까 뭐 문장 마침표 하나까지 다 외우거든요, 저희들은. 자, 그런 책 아니면은 문제를 풀어보고 논술이든 교육과정이든 답을 그대로 써본 거, 그런 적중을 적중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한 번 풀어보는 게 아닙니다. 한 문제당 막 열 번씩 풀지만은 그거를 간략하게 줄여도 왔는데도 너무 많은 거예요. 자, 그러면 교육과정 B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는 것은 이천이십오 기출 시험 문제입니다. 교육과정 B 일 다시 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사례를 줬어요. 진짜 이제 뭐 책에 있는 거 그대로 딱 문장을 주고 가로놓고 요게 뭐냐 단답 이런 문제는 아예 없는 거 아시죠? 전부 사고형입니다. 자, 그래서 교실 사례가 여기 응용이 되어 있고요. 요 교실 사례를 봤을 때 시펠트가 제시한 사회교육 접근 방식 중에 뭐냐? 이거를 묻는 거예요. 장점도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이거는 똑같이. 자, 이지선 유아임용 사 대 난관 극복 프로젝트인데 이거는 시험 불과 한 달 전에 풀었던 문제입니다. 정말 시험 직전에 사 대 난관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어려운 문제 중심으로 모아뒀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도 어, 사회교육 접근법에 관한 문제를 여기 냈습니다. 그래서 소방서를 방문하는 체험학습을 진행한 거죠. 자, 여기는 우리 동네의 시장이잖아요. 저는 우리 동네 소방서예요. 자, 그래서 소방서에 타보거나 소방차에 타보거나 소방 장비를 마저, 만져보고 대화도 나누었다. 여기, 여기, 기, 요거는 기출이고 요거는 저희 문제거든요. 자, 기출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어떤 물건을 파는지 알아보고 가져간 돈으로 직접 물건을 사기도 했다. 자, 요거는 기출, 이천이십오 기출. 자, 요거는 이지선, 이, 이지선 유아임용. 자, 이지선 문제. 여기도 타보거나 소방장비를 만져보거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 똑같잖아요. 시장이 소방서로 바뀌었을 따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접근 모형을 쓰고 그렇게 판단한 이유를 또 설명하는 겁니다. 자, 답은 직접 환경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자, 여기 판단한 이유도 있죠. 소방관들과 직접 대화하고 장비를 만져보는 활동을 했기 때문이다. 자, 이거 보시면은 정말 이게 어떤 문제인지 명확하게 알고 장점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유아들이 직접 생활 환경에서 사회적 경험을 통해 학습하도록 돕는 요게 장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답 써본 그대로 여기다 갖다 쓰면 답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렇게 딱 매칭되는 거 아시죠? 진짜 어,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 풀고 교수님이 문제 내셨어요? 이렇게 연락 많이 옵니다. 자, 여기. 자, 이렇게 딱 매칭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에 있는 거는 또 이천이십오 기출입니다. 이천이십오 기출. 자, 이천이십오 기출 교육과정B 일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교육과정B 일 다시 이 번 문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바탈의 독기 행동 발달 단계를 묻고 있죠. 자, 그런데 저희 암기장, 암기장 얇으니까 달달달달 저희는 딸딸 다 외우고 갑니다. 기본적으로 이지선 유아임용 패키지를 수강하시는 선생님들은 암기장은 달달달달 외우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왜냐? 일월부터 외우니까. 일월부터 그 암기장 돌려요. 이백 페이지. 일 년 내내 돌립니다. 백 회독, 이백 회독, 오십 회독, 사십 회독 수두룩 합니다. 자, 그래서 바탈의 독기행동 발달 이렇게 외웠어요. 자, 요거잖아요. 내적 주도성, 구체적 보상. 요거거든요. 이거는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어요. 자, 근데 두꺼운 책에 바탈이 안 나와. 천 페이지 책에. 와, 정말 빈대 한 마리 잡, 잡는데 이따만한 바위돌을 들어서 때리면서 허리가 다 나갔어요. 근데 바퀴벌레는 바위 틈에서 도망가 버렸어. 그런 형국 아닙니까? 코미디도 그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자, 저희는 이백 페이지 책 가뿐하게 딱 외우니까 거기서 딱 나오는 겁니다. 요즘에 누가 그렇게 뭐, 뭐든지 다 효율화를 추구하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자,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교육과정 비 일 다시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어, 텃밭에서 키운 가지를 팔고 사탕 다섯 개 줘, 뭐 매일매일 어, 물을 주면서 가지를 키웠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이제 어, 데이몬의 분배 정의, 그 다음에 경제교육의 개념 뭐 이런 것들을 묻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제교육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몬의 분배의 정의, 데이몬의 분배 정의 이거 암기장에 또 엄청 자세히 나와요. 자, 요런 거를 묻고 있는데, 자, 요거는 이지선 유아임용의 사 대 난관 극복 프로젝트입니다. 빵 만들기, 요거 생산이다. 아이들은 선생님과 함께 밀가루와 물을 섞어서 반죽을 만들고 빵에, 빵을 구웠다. 요렇게 저희는 사례 중심으로 문제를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매일매일 물을 주면서 키우고 키운 가지를 직접 키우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경제활동하고 있잖아요. 자, 여기서도 선생님과 여기는 식물을 키웠잖아요. 그리고 근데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빵을 구웠잖아요. 자, 생산. 자, 여기 모범 답안에 나타난 경제 개념과 판단 이유. 여기 빵, 생산. 저희는요, 요거 희소성, 기회비용, 의사결정, 요걸 사례로 다 다뤘어요. 지금 생산만 다룬 게 아니고 다른 게 나왔어도 다 맞출 수 있게 사례로 다 다뤘습니다. 생산. 아이들이 빵을 직접 만들면서 물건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경험하고 생산의 의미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건 빵 만들기 생산이다. 자, 이렇게 저희는 정말 전부 다 사고형으로 사례 중심으로 이렇게 공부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이거 못 쓰고 오면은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쓰고 왔겠죠. 자, 비슷한 유형의 이지선 유아임용이 또 있습니다. 데이먼, 아까 데이먼 도덕, 데이먼 있었잖아요. 자, 데이먼 저희 너무너무 열심히 외웠고, 자, 여기 이 각각의 단계별로, 어, 이렇게 이제 시험 문제를 냈는데, 요걸, 어, 답으로 쓰는 문제도 있었어요. 그대로. 그러니까 써본 그대로 아까 데이먼 문제 풀어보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여기 문제가 여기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교육과정 비 일 다시 삼에 보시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경제교육이랑 데이먼이잖아요. 자, 경제교육은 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데이먼. 그쵸? 데이먼의 도덕성 발달에 대해서 요 단계를 그대로 쓰는 문제가 나왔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답 써본 거, 강의실에서 문제 풀면서 답 써본 거 그대로 시험장 가서 쓰면 되는 그런 적중이에요. 이지선 유아임용의 적중은 비겁하게 수천 페이지 중에서 구석탱이 있었느니라, 그 구석탱이에 있는 점 같은 글자 너 왜 못 봤니? 네 잘못이다. 그게 아닙니다. 못 보는 게 당연하죠. 어떻게 봅니까 그거를? 저희는 시험 문제 그대로 풀어보고 답을 써본 거 그대로 가서 쓰면 돼요. 그리고 이백 페이지, 오십 페이지, 백 페이지 같이 했던 거 그거 쓰는 거. 그게 적중이지. 구석탱이에 점처럼 써있는 글을 어떻게 다 봅니까? 스캐너나 가능한 겁니다. 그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어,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요건 이제 기출이죠. 자, 요건 이제 페이지가 어긋났어요. 왜냐하면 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교육과정 B 이 다시 삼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기출입니다. 교육과정 B 이 다시 삼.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떤 문제가 나왔습니까? 레스, 하민, 사이먼의 가치명료화 모형에 근거해서 단계를 쓰시오. 밑줄 친 리을에 해당하는 그 다음 단계거든요. 이것도 그 다음 단계. 근데 저희 문제 보시겠습니까? 이거 저희 문제인데 유아교육과정, 이지선 유아교육과정 이백 제 일 번 문제인데 여기서도 보시면은 레스 하민 나오고 있잖아요. 세 가지 단계. 자, 여기서 그 다음 단계 이런 거 나오는데 기역 니은의 단계. 자, 레스 하민의 레스, 레스 여기 저는 레츠라고 했어요. 영어 이름은 똑같아요. 영어 이름 똑같은데 이 사람을 레츠라고도 읽고 레스라고도 읽습니다. 요 이름 똑같잖아요. 요 이름 똑같아요. 레츠 등 여러 사람이 개발했거든요. 요 기역 니은의 단계를 써라. 이거 명확하게 그대로 나왔습니다. 자, 레츠 여기 이제 해설이에요. 레츠 하민 시몬이라고 어, 이 해설에는 정확하게 써줬어요. 레츠 하민 시몬. 여기에 가치 명료화 모형, 선택하기, 존중하기, 행동하기. 자, 이렇게 해서 해설도 써드리고 답도 다 써봤어요, 저희는. 자, 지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교육과정 비 이 다시 삼 번 문제 보시면은 여기 레츠 하민 사이먼, 시몽이라고도 하는데 여기 영어 이름이잖아요. 레츠 하민 시몽의 가치 명료화 모형과 단계를 묻고 있는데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 교육과정 이백 제 일 번 문제에 보시면 레츠 하민 시몬, 레츠 등이 개발한 이 모형의 단계를 쓰시오. 해설에서 이렇게 명확하게 해주고 답을 다 썼단 얘기죠. 자, 암기장에도 나오고 문제도 풀어봤어요. 이거는 암기장과 문제를 동시에 해놓은 겁니다. 한 번이 아니에요. 저희는 적중이 한 번이 아니고 수십 번 적중인데 그 책에 다 실을 수 없는 게 정말 한계입니다. 이걸 어떻게 다 실어요? 이렇게 대충 실어도 백 페이지가 넘는데. 자, 이런 적중인데 이렇게 하면은 트레이닝이 돼서 시험 문제를 못 맞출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이천이십오 교육과정 비 삼 다시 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는 용이 사는 불의 집을 만들었어. 뭐 이렇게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이제 가장, 어, 상징적으로 이렇게 생각한 것을 만드는 거잖아요. 자, 여기 블록 쌓기 단계 뭡니까? 여기 어떤 블록 쌓기 단계죠? 존슨 등의 쌓기놀이 단계에 근거해서 일, 기억 단계의 구조물에 나타나는 특징, 그 다음에 그 직전 단계의 특징. 저희는 이 단, 이 단계, 다음 단계, 직전 단계 이런 것도 시험 문제 특히 많았어요. 그런 것도 비슷하지만은 일단 이 자체를 그대로 너무너무 저희는 많이 다룬 겁니다. 자, 여기 이거는 유아교육개론 일 주차 확인 문제 칠 번. 유아교육개론이니까 뭐 이거는 저희는 뭐 개강하자마자 처음부터 다루고 나중에 실전 모의고사에서도 엄청 많이 다루는 겁니다. 자, 여기 존슨의 이론에 근거하에서 나의 사례를 들어서 여기는 이제 폐쇄 공간 만들고 있고 여기는 이제 여기 용이 사는 불의 집을 만드는 것처럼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집을 만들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얘는 용이 사는 집을 만들었어. 얘는 헨젤과 그레텔의 집이야. 똑같잖아요. 그죠? 같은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해설해 보시면은 민영이는 자신이 만든 구조물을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집으로 말한 다음에 표상을 위한 블록 만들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블록에 의한 표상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정말 문제 똑같지 않습니까? 여기는 나는 용이 사는 불의 집을 만들 거야. 당연히 칠 단계죠. 표상하고 있으니까. 얘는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집을 만들 거야. 똑같잖아요. 같은 문제가 나왔던 것이고 이유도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저희 이거 뭐 암기장에도 나오고 정말 너무너무 열심히 외웠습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 페이지 이십팔에도 해당 내용이 있어요. 자, 문제도 풀어보고 암기장에도 있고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 기출입니다. 이천이십오 유아임용 교육과정 비 삼 다시 이입니다. 자, 여기 각성 조절 이론에 근거해서 민석이의 각성 수준 상태를 쓰는 건데 사실 각성 조절 이론이 고전 이론, 놀이 이론 중에서 옛날 이론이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수험기관에서는 이런 거 잘 안 다루는 거예요. 대충 하고 지나갑니다. 저희는 아니에요. 정말 자세하게 다뤘습니다. 자, 여기 어, 이지선 유아임용 암기장에 보시면은 각성 이론도 요약 딱 해서 이건 달달 외워요. 이렇게 간략하게 요약해 주는 건 저희는 단체로 다 달달달달 마침표 하나까지 다 외웁니다. 점 하나까지. 왜냐? 이백 페이지를 일월부터 수십 번 반복하니까 단체로 다 외울 수밖에 없죠. 거기에 보시면 벌린과 앨리스 자극 감소, 자극 추구 뭐 이런 얘기가 명확하게 다 나와 있고 문제도 엄청 풀었습니다. 저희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기출입니다. 요거 기출입니다. 요번에 난 거 이천이십오 교육과정 비 삼 다시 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 교사가 실습생이지만 이제 뭐 예비교사, 예비교사죠, 그쵸? 학생 선생님, 저는 민우야, 너는 기사니까 용감하게 사람들을 구하러 가야 돼 하고 역할에 맞는 행동을 하도록 말해줬다. 요거 놀이 지도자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학생 선생님 이, 학생 선생님 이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 반 유아들과 함께 의논해서 정했어요. 자, 공동 놀이자 아니겠습니까? 자, 요런 역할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우드, 맥마온, 크랜스턴의 유형에 근거해서 요게 이제 교사의 역할을 쓰라는 건데, 저희는 이거 일단 기본적으로 암기장에 이렇게 요약해서 수십 번 반복했습니다. 이렇게 딱 외우고 자세히 외우고 설명하고 다 해드렸어요. 자, 여기 암기장으로 외우고 문제는 수도 없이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유아 임용 교육과정 비 사 다시 일입니다. 여기는 이제 미술 표현 방식. 자, 미술 표현 방식인데 여기 마블링과 스텐실이 문제로 나왔잖아요. 저희는 아예 마블링과 스텐실을 엄청 많이 풀어봤는데 스텐실, 마블링 이렇게 아예 작품을 사례로 주고 이거에 대해서 쓰는 문제 아예 써라. 이게 어떤 건지 써라. 이런 문제 냈어요. 기법을 설명하시오.
자, 여기다 보시면은 공통점과 차이점을 쓰는 건데 기법을 설명했으니까 기법 설명한 거 이렇게 다르다고 그대로 갖다가 쓰면은 답이 되는 거예요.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푼 거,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푼 거를 시험장에서 그대로 쓰면 답이 되는 이런 문제라는 거죠. 자, 스텐실 마블링 딱 보여주고 기법 설명해라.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스텐실과 마블링 기법을 이렇게 딱 설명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갖다가 쓰면은 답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다르다. 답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대로, 그대로. 저희는 작품 보고 아예 기법 쓰는 그런 문제를 냈다는 거죠. 자, 쓰면, 저희는 구석탱이에 있는 거 막 그런 거 아니에요. 그대로 쓰면 되는 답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기출입니다. 이천이십오 기출, 교육과정 비 오 다시 일. 자, 뭐 저희 선생님들이 해주시다 보니까 뭐 오타도 있어, 있지만 감사하죠. 그렇죠? 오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교육과정 비 오 다시 일. 자, 두 곡선이 이어지니까 어떻게 보이나요? 요거 분석, 이 단계 분석, 그 다음에 펠드만 미술감상 단계, 뭐 이런 거 이제 이천이십오 교육과정 비 오 다시 일인데 펠드만도 저희는 엄청 자세하게 다뤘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암기장에 너무너무 자세하게 이미 해석, 분석 이런 거 이제 다 다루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걸 외우는 정도가 아니고 저희는 엄청 자세하게 어, 똑같은 문제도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아임용 교육과정 비 오 다시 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선생님 하트가 더 잘 보여요. 미적 원리. 검은색에다가 핫, 붙인 한, 그, 그 검정색에다가 흰색 붙이면 잘 보여요. 뭐 이런 거잖아요. 자, 저희 미술의 원리 진짜 많이 배웠거든요. 간조. 그죠? 요거 암기장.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수천 페이지 책에서 안 나오는 게 얇은 암기장에서 계속 적중하고 있어요. 이게 올해만 이런 게 아니라 해년마다. 왜 그렇습니까? 저희는 대학 교수 출신들이, 대학 교수진들이 현직 유아교육학과 학과장, 그리고 부교수급 이상의 진짜 교수, 시간 강사 말고요. 뭐 겸임교수, 초빙교수 이런 시간 강사 말고 진짜 유아교육학과에만 소속하고 있는, 진짜 연구실을 가지고 있는 진짜 교수. 자, 그런 진짜 교수들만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출제 인력풀로 초빙하거든요. 그런 교수들이 마-, 모여서 문제를 만들고 내용을 추리니까 꼭 시험에 나올 문제만 추려드리는 거예요. 바위 덩어리 들어서 빈대 잡는 그런 거 안 하는 겁니다. 저희는. 그 바위 덩어리 잡아서 빈대가 잡혀요. 허리만 나가지. 저희는 확실하게 적중하는 정말 중요한, 그거는 강사가 실력이 있으면 가능해요. 실력 없으면 자신 없으니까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왜냐하면 안 가리킨 거 나오면 안 되잖아요. 시험 문제 구석, 책 구석탱이라도 있었으면 네가 잘못한 거야 얘기할 수 있잖아요. 저희는 그게 아닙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선생님들 합격해야죠. 빨리 합격해야죠. 도대체 수험생활 몇 년 하실 겁니까? 언제까지 이런 수험가의 행태에 속겠습니까? 한 번 속지 두 번 속습니까? 더 이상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얇은 책에 나오는 문제가 정말 수없이 적중했다. 자, 그걸 기억해 주십시오. 양심 없는 거예요. 선생님들 골병 들게 막 교보문고 서적에, 서가에 있는 거 다 갖다 때려 붙여놓고 외우세요. 그 말 누가 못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들 정말 저희는 이 얇은 책에 나오는 이거 정말 적중 많이 했다. 이거는, 자, 이거는 보세요. 이거는 어, 실제 시험 문제. 이거는 실제 시험. 요거는 이지선 유아임용. 똑같습니다. 똑같아. 자, 정말 이거 못 외우겠습니까? 이백 페이지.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실제 시험 문제. 실제 시험 문제 교육과정 비 육 다시 일입니다. 자, 요거 박, 박과 박자 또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자, 요, 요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지휘하는 거, 뭐 지휘봉, 요거는 이제 박과 박자 이런 거 구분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저희는 박과 박자 구분하는 거 너무너무 많이 냈어요. 박과 박자 구분하는 거, 박자, 박자, 박, 리듬 이런 거 구분하는 문제 수도 없이 풀었습니다. 똑같은 문제 많이 풀었어요. 자, 그 다음에 교육과정 비 칠 다시 일입니다. 요거는 실제 시험 문제, 요거는 이지선 유아임용 어, 문제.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은 뭐 어, 순서수, 이름수 요거 내놨잖아요. 집합수. 그쵸? 그 다음에 패턴 내놨는데 이게 그냥 책에 있는 순, 책에 있는 거 막 이렇게 써가지고 그거 그냥 명칭 쓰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시험 문제가. 그쵸? 여기서 수의 의미를 순서대로, 수의 의미를 또 써야 돼요. 수의 의미를 순서대로 쓰고 패턴 예시도 한 가지를 쓰는 거. 이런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수의 의미를 쓰라는 거 똑같이 나왔죠. 수의 의미를 쓰라고 나왔잖아요. 여기도 수의 의미를, 이거 이지선 유아임용이에요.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도 여기 이름수, 집합수 해놓고 의미를 쓰라고 해놨잖아요. 의미. 여기도 순서수, 이름수, 집합수 해놓고 의미를 쓰라는 문제가 여기 기출에 나왔죠. 실제 시험 문제에. 저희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도 이름수, 집합수, 의미를 쓰시오. 딱 나왔잖아요. 완전 매칭. 여기서 연습한 거, 여기서 연습한 거 그대로 갖다 쓰면. 자, 여기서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연습한 거 그대로 갖다가 쓰면 됩니다. 지금 제가 이런 화살표 도대체 몇 개 표시합니까? 써본 그대로 시험 문제 나온 그게 적중이지. 수천 페이지 책 어느 구석인가 있느니라. 순진한 수험생들을 그렇게 울리면 안 되죠. 그거 한번 해보라고 하세요. 니나 해봐라. 한번 얘기해보세요. 걔도 못해요. 다 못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지금 선생님들한테 못하는 일을 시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정말 선생님들 분노하셔야 됩니다. 선생님들을 자꾸 눈물 흘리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지선 유아임용 여기 보시면 시각적 패턴, 청각적 패턴. 자, 요거 시각적, 청각적 패턴을 답으로 쓰면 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요렇게 답으로 쓰고 오신 거예요, 이 선생님은. 자, 그래서 두 활동의 규칙성 표상 양식 유형을 제시된 수업 활동, 수업 사례와 함께 설명하라고 돼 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요거 비 칠 다시 일 교육과정B 실제 문제 비 칠 다시 일 번에 보시면은 패턴을 예시하라고 돼 있죠. 청각적 패턴을 예시하라고 돼 있죠. 자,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도 표상 양식 유형 패턴, 패턴 활동 예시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북소리, 장구소리와 같이 청각을 통해서 패턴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청각적 패턴이다. 뭐 이런 식으로 답을 쓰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예시도 하고 왜 이게 패, 청각적 패턴인지 이런 걸 찾아서 쓰는 문제인데 어, 저희가 저희 쓴 그대로 그냥 갖다가 답 쓰면 돼요. 자, 저희 적중은 적어도 다 이런 겁니다. 어느 구석에나 있었는 일 아니고 진짜 문제를 똑같이 답을 써보고 그것을 시험장에 가서 쓰시면 되는 그런 문제가 여러 번, 그것도 한 번 아니고 여러 번 풀고 여러 번 풀면 다 외우죠. 그죠? 그리고 암기장 너무 얇잖아요. 달달 외운 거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찾아 쓸 수 있죠. 양심이 있어야죠. 그런 건 인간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수천 페이지 구석탱이에 본인도 몰라요. 책 쓴 사람도 그렇게 되면. 뭘 쓰는지 자기가 모르니까 그렇게 많이 쓰는 겁니다. 쓰면서 본인이 뭘 쓰는지 모를 때 책이 분량이 많아지는 겁니다. 알면 단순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교육과정 비 팔 번입니다. 자, 교육과정 비 팔 번 문제. 이건 실제 시험 문제입니다. 자, 요건 실제 시험 문제. 자, 요건 실제 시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놀이 사례가 나왔죠. 이거 어, 소리관, 지관 끼우기에서 소리관 내는 소리관 그 문제입니다. 자, 여기 이제 일 번 문제에 보시면은 유아가 경험하고 있는 소리 전달과 관련된 개념 한 가지. 자, 이게 소리는 이제 진동을 통해서, 공기의 진동을 통해서 전달되잖아요. 그 다음에 교사의 공간 지원 한 가지. 뭐 이런 문제, 비고치킨 너무 많이 나왔고요, 저희. 자, 그런데 비고치킨 못 맞춘 사람은 없을 테니까. 저 일단 많은 선생님들이 틀린 거, 그거 중심으로 적중을 여기 실어둔 겁니다. 자, 요건 이지선 유아임용이에요. 아까 보신 거는 실제 기출이고, 요건 이지선 유아임용입니다. 자, 여기 플라스틱 관의 한쪽 입구에 입을 대고 아 하고 소리를 질러본다. 요게 지금 소리가 엄청 빨리 뛰어가, 요, 요 그림만 없지 이 지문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똑같은 이 지문하고 이 지문하고 아까 그 지문은 동일한 놀이 사례에 있는 지문입니다. 이건 이지선 유아임용인데 같은 지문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교사 지원은 공간 확장이고, 자, 여기 제 지문이에요. 교사 지원은 공간 확장, 여기 교사 지원 이야기 나누기도 들어가 있었어요. 자, 여기에 있는 문제를, 여기에 있는 내용을 쓰는 그런 문제를 냈었습니다. 자, 여기는 이야기 나누기, 여기는 공간 확장.
자, 같은 문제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교사 지원의 특징을 설명하시오. 딱 나오죠. 이건 이지선 유아임용인데 진짜 그림만 안 그려져 있지 지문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놀이. 자, 그래서 여기 앞에 요거는 기출이란 말이에요. 요건 요번 기출인데 이것도 소리 전달하는 거거든요. 여기 교사 공간 지원 한 가지를 써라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저희도 교사 지원의 특징을 설명하라. 그 다음에 놀이 자료의 특징도 있어요. 놀이 자료의 특성, 뭐 어, 교사 지원의 특성 똑같이 나온 겁니다. 똑같이 저희 저희 풀어본 문제하고 똑같이. 그 다음에 어, 요거 이제 이지선 유아임용 문제에 보시면은 소리, 공기의 진동에 의해서 소리가 생긴다. 빛의 성질, 소리의 성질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소리, 요게 시험에 나온 사례입니다. 자, 이지선 유아임용을 풀면은요, 그대로 가서 답을 쓰시는 겁니다. 자, 이외에도 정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은 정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주신 저희 선생님의 심정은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 수험생 선생님들, 나의 동료이신 수험생 선생님들, 다른 데 돌아다니면서 고생 제발 하지 마세요. 여기 적중하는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외치고 싶은 거 아니었겠습니까? 자, 저의 이 적중 자료 만드는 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닐 거예요. 진짜 너무 적중한 게 많으니까 이거를 정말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걸 또 다 시험 끝나고 놀고 싶을 텐데 이렇게 만들어주신 선생님들의 노고에 정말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자료를 만들어주신 선생님의 마음속에는 많은 동료이신 수험생 선생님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녹아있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다른 데서 고생하지 마시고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직선으로 합격하는 코스, 풀어본 문제가 나와야 맞추실 수 있어요. 기본서만 회독해서 이런 사고형 문제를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제를 못 만드니까, 설명해주지 못하니까 기본서만 보라고 선생님들을 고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그러한 수험가에 대한 선, 이 수험가에 대한 응징이며, 그리고 선생님들이 더 이상 거기에 속으면 안 되시기 때문에 선생님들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이, 이 자료를 만들어주신 선생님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저한테 실제로 그렇게 많이 말씀도 하세요. 교수님 만나야 빨리 붙는다. 한 일 년이라도 더 일찍 만나지 못한 게 너무 안타깝다. 그런 얘기들은 이지선을 만난 선생님들은 일 차든 이 차든 모든 시험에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선생님들. 선생님들에게 자꾸 다른 길을 안내하고 기본서만 회독하라고 하는 그 목소리에 분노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들, 우리가 합격하는 길은 강의실에서 써본 답 그대로, 강의실에서 풀어본 문제 그대로 답을 쓸 때 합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 시간이 부족하잖아요. 자, 일 차 시험장에 들어가 보신 선생님들 시간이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 자리에서 창의적으로 생각해서 조합해서 쓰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정말 적중하는 문제, 그리고 얇은 책 달달달달 외운 거, 거기서 문제가 나와야 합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선생님들의 합격을 위해서 정말 저와 함께 하셨던 이 선생님이 얼마나 안타까우면 시험 끝나고 이런 자료를 밤새워 만들어서 저에게 주셨겠습니까? 저와 그리고 저와 함께 공부했던 많은 사람들의 그 합격생들의 마음을 모아서 선생님들께 어, 합격 사례를 보고 드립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기본서만 회독해서는 이제 과거로 출제 경향은 회귀하지 않는데 과거와 같은 공부 방식, 기출만을 답습해서는 결코 합격하실 수 없습니다. 선생님들 일찍 수험생활 끝내고 현장에 나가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적중하는 문제, 얇은 책에서 다 나오는 그런 공부가 아니라면 아마 힘드실 것 같아요. 정말 선생님을 사랑하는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서 이천이십오 어, 유아임용 적중 사례, 이지선 유아임용의 적중 사례를 책으로 냈고요. 그 책의 내용을 간략하게 해설해 드렸습니다. 자, 교육과정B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의 합격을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다 하겠습니다. 지선 언니가 선생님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